Welcome to Talk of Speed, my YouTube channel. 오늘은 2025년형 지프 글래디에이터 픽업 트럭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지프 특유의 강인함과 오프로더의 성능을 겸비한 이 트럭은 올해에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2025 글래디에이터는 외관부터 단단함이 느껴집니다. 클래식한 지프의 seven slot 그릴, 각진 차체, 그리고 open-top 구조까지 지프의 전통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LED 헤드램프와 휠 디자인으로 현대적인 감각도 더했습니다. 특히 루비콘 모델은 더욱 공격적인 범퍼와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를 장착해 더욱 거친 매력을 보여줍니다. Powertrain도 인상적입니다. 3.6L V6 가솔린 엔진은 285마력의 출력과 352Nm의 토크를 발휘하며 옵션으로는 2.0L 터보차저 엔진과 디젤 모델도 선택 가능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끄러운 변속을 제공하며 4X4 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락트랙 시스템, locking differential, underbody skid plate 등 오프로드 기능도 강화되어 진짜 험로 주행도 문제없습니다. 실내는 이전 모델에 비해 더 고급스럽고 실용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12.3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유커넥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통합되어 직관적이고 반응도 빠릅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으로 지원되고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편리한 수납 공간도 만족스럽습니다. 리어 시트 공간도 여유롭고 시트를 접으면 화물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적재 능력과 견인력도 기대 이상입니다. 2025 글래디에이터는 최대 7,700파운드, 약 3,500kg의 견인력을 제공하며 적재함은 넓고 실용적인 구성을 갖췄습니다. 야외 활동이나 캠핑, 작업용 트럭으로도 제격이죠. 주행 성능은 기대 이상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오프로드에서도 튼튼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이전보다 더 개선되어 조작감이 한층 좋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사양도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일상 주행에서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2025 지프 글래디에이터는 오프로드 성능, 실용성, 그리고 지프만의 개성을 모두 갖춘 진정한 멀티플레이어 픽업 트럭입니다.
도시든 산이든 어디서든 빛나는 존재감을 자랑하며 운전하는 재미까지 선사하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